저의 콘텐츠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내가 기획한 기획보고서의 문제점과 대안이 과연 주제에 부합한지 부합하지 않은지 유사 사례와 전문가 의견 외의 자료인 실태보고서, 현장의 의견, 원리와 규정, 배경 자료를 통해 타당성을 검증해 봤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기획보고서의 논리적인 구성과 체계를 기반으로 기본 골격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때 선행돼야 되는 문장 기획 내용이 바로 소제목입니다. 키워드를 중심으로 소제목에 대한 문제점과 방안의 문장 기획이 이루어진 뒤에 하위 구성 항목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내가 도출한 문제점과 대안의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어떻게 소제목의 문장을 기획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경력 단절 여성 재취업 활성화 방안이라는 과제를 프린트하셔서 숙독하시고 난 뒤에 작성 시간을 확 줄이기 위한 분석과 접근 프로세스 5단계를 진행해 왔습니다. 제가 기억을 도와드리죠. 첫 번째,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단계. 두 번째, 자료를 속성별로 분류하는 단계. 세 번째, 전문가 의견을 선택하고 집중해서 키워드를 고르고 내가 가진 범주와 기준을 가지고 가서 문제점을 기획하는 단계. 간단한 용어로 기획을 했죠. 다음은 내가 찾은 이 범주화된 문제점을 감당할 수 있을지 확인하는 단계. 과연 내가 찾은 범주화된 이 용어가 이 주제에 맞게 출제자의 의도와 맥락에 맞게 타당한지 타당하지 않은지 검증하는 단계까지 진행해 왔습니다. 이제는 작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고서 답안 작성 실전 과정으로서 첫 번째, 문제점과 방안의 소제목 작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처럼 문제점과 방안의 소제목이라고 하는 걸 적어놓으면 나머지는 자료를 가지고 선택적으로 실태보고서와 현장의 의견은 문제점 밑에 취사 선택해서 우겨놓고 구겨놓고, 방안의 하위 개념은 유사 사례와 전문가 의견에서 취사 선택해서 우겨놓고 구겨넣는 것이다. 그리고 추진 배경은 배경 자료를 보고 쓰고, 세부 실행 계획은 이 방안을 실행하기 위한 계획입니다. 조치사항 및 일정이나 홍보계획, 모니터링과 성과관리 계획 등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이건 사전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과 극복 방안은 방안을 실행하다가 생긴 한계점은 일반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리고 기대 효과로 마무리 짓는 것이 일반적인 프레임이다. 따라서 위안, 기반, 통안이라는 연결어가 있고 방안은 밑이라는 연결어가 있다. 이처럼 소제목을 작성할 때는 전문가 의견의 키워드를 바탕으로 내가 가진 범주와 기준을 가지고서 기획한 용어 옆에 또 다른 전문가 의견의 키워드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언론 보도 자료를 활용해서 문장을 기획해가는 방법이다. 그래서 topic sentence를 먼저 적고 나머지 하위 개념은 주어진 자료를 취사 선택해서 우겨놓고 구겨넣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합니다.